내 임금 예수 내 주여, 이 죄인이 주님 앞에 한없는 은혜 받고서 내 생명 모두 드리오니 그 풍성하신 은총을 주님께 내려주소서. 내 임금 예수 내 주여, 내 허물을 덮으시고 주 십자가에 흘리신 그 피로 믿는 맘을 보사 내 중한 죄를 사하여 참 평안한 맘 주소서. 내 임금 예수 내 주여, 주 은혜에 감격하여 한없는 찬사 찬송을 내 주님 앞에 드리오며 내 마음과 정성 다하여 늘 기뻐하며 살리라.
살리라.
내 임금 예수 내 주여, 이 마음과 이 선한 몸 그 보배 피로 값주고 주 친히 사신 것이오니 나 이제 사나 죽으나 주 뜻만 따라 살리라.
예수 내 주여 이 마음은 비로 것이오니 이제나 죽으나 주 뜻만 따라 살리라. 아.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새벽예배 하나님께 드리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 창세기 삼십구 장 창세기 삼십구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입니다. 이십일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시고 그에게 인자를 더하사 간수장의 은혜를 받게 하심에 간수장이 옥중 죄수를 다 요셉의 손에 맡김으로 그 제반 사물을 요셉이 처리하고 간수장은 그의 손에 맡긴 것을 무엇이든지 살펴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여호와께서 그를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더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새벽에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도록 인도하신 감사합니다. 오늘 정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것을 정말 사실적으로 누리고 또 오늘 복음의 능력으로 힘을 얻게 하시고 오늘 정말 하나님이 이 시대를 살리는 증인으로 우리를 부르셨으니 오늘도 하나님 주신 언약을 확인하고 언약의 증거를 오늘 붙잡는 시간 되게 하시고 오늘 복음의 능력으로 승리하고 하나님 모든 곳에 복음의 빛이 비춰질 수 있도록 성령으로 역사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제목은 사면초가에 빠진 Remnant입니다. 우리 신앙생활에 있어서 어, 굉장한 위기가 올 수도 있고 이 문제에 예, 이 굉장히 당황할 수 있는 그런 시, 시간이 오는데, 예, 사람들은 그때가 이제 굉장히 이제, 어, 그 좌절하고 낙심하고 또, 어, 굉장히 이제 사람들은 그때, 어, 모든 걸 다 포기하는 시간인데, 그렇지만 하나님의 자녀는, 예, 이런 어, 위기와 그런 어려움 속에서, 예, 자꾸 그 문제를 우리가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복음 집중하고, 예, 딱 언약을 잡을 때, 예, 그 시간이 최고의 응답의 시간입니다. 그러니까 옛날에 이제 이 사면초가라는 것이 그, 그 고사성어잖아요. 한나라와 이 초나라와 싸워가지고 이제 이 초나라가 이제 완전히 이 사방에 완전히 이 포위가 돼가지고 이제 아무 방법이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때 이제 한나라가 이제 완전히 승리할 그 시기에 이제 아직도 포기하지 않고 이 초나라가 끝까지 끝 버티는데, 그때 이제 밤에 이 초나라 노래를 딱 부르니까 그 사람들이 다 마음이 흔들려 버린 거예요. 그때부터 이제 초나라가 완전히 무너지기 시작하죠. 그러니까 완전히 이제는 방법이 없다는 거예요. 이제는 사람들이 완전히 그냥 낙심하고 자포자기하는, 자포자기하는 그런 시간이거든요. 이 문제, 굉장한 문제 속에 있고 답이 없을 때는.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의 자녀는요, 자꾸 이 문제에 속으면 안 됩니다. 이 문제를 통해서 하나님의 계획을 발견하고 반드시 하나님이 원하시는 이 중요한 이, 이 시간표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문제, 이 시간에는요, 예, 굉장한 이 말씀 집중하고 우리가 기도하고 진짜 언약을 체험할 중요한 우리가 시간표, 나 이걸 놓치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오늘 요셉도 굉장한 위기잖아요. 아니 자기가 뭐 잘못해서 감옥에 간 게 아닙니다. 보디발 아내가 자기를 꼬시려고 했는데 그게 이제 어, 보통 세상 사람 같으면은 그냥 뭐 어, 그럴 수도 있잖아요. 그 남의 여자하고 그렇게 어? 눈이 맞을 수도 있는데 요셉은 그러지 않았어요. 딱 언약을 잡고 딱 말씀대로 승리했어요. 그런데 이 보디발은 이 굉장히 이제 그렇게 자기를 받아들이지 않으니까 기분이 나쁜 거죠. 그러니까 잘못 없는 요셉을 억울하게 누명을 씌워가지고 감옥에 보낸 겁니다.
근데 요셉이 이때 주인한테 변명하고 그럴 수 있잖아요. 내가 잘못 안 했습니다. 이렇게 변명, 그런 말이 없어요. 그냥 변명도 안 해서 그냥 감옥에 들어갔습니다. 세상 방법 가지고는 막 재판하고 막, 뭐, 어? 그렇게 할 수 있겠죠. 근데 그, 그런 방법도 하나도 사용하지 않고 그냥 감옥에 들어갔어요. 예. 그래서 요셉이 예, 그냥 이 옥에 들어갔을 때 문제에 집중한 것이 아니라 나는 끝났다가 아니라 딱 말씀 잡고 언약을 붙잡고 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 걸 최고로 누렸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냥 상식대로 사는 게 아니라 상식대로 살면 실패합니다. 우리는 현실과 사실 그 진실만 여러분이 붙잡고 살면요, 반드시 여러분 이 세상을 여러분 이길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다 세상은요 이렇게 뻔한 거잖아요. 다 나중심이고 또 육신 중심, 성공 중심이기 때문에 굉장히 부정적인 얘기를 합니다. 좀, 조금만 안 돼도요. 다 따져봅니다. 뭐 이게 되냐 안 되냐 다 따져본다니까요. 그래서 우리는 자꾸 뭐 계산하는 게 아닙니다. 그 계산한 건 신앙생활 아니에요. 우리가 건축할 때도 자꾸 계산하잖아요. 머리 돌리잖아요. 뭐 되냐 안 되냐 막 불신앙부터 해보고 하고서 뭐 안 될 것 같으면 막 뭐 하지 말자 막 이러잖아요. 우리는 상식대로 신앙생활하는 게 아닙니다. 다 하나님 말씀 붙잡아야 돼요. 언약 붙잡아야 됩니다. 우리는 상식 이상 하나님의 딱 말씀 붙잡아야 돼요. 영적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딱 언약을 잡고서 딱 이 우리가 믿음만 회복해도요, 예, 하나님은 이 말씀대로 딱 성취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자꾸 현실 거기에 따라갈 필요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꾸 우리는 예상하고 예측하고 막 그러거든요. 예. 그래도 여러분이 아무리 이게 어? 계획을 가지고서 앞으로 이렇게 하지 말아야지 해야겠다 이렇게 해도요, 그게 사람의 뜻대로 되지 않습니다. 사람이 아무리 계획을 짜고 머리를 짜도요, 절대 그, 그대로 되지 않습니다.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대로 되는 것이지, 자꾸 사람들은 뭘 해, 하려고 자꾸 이제 어, 이걸 해보자 그러거든요. 다 무너집니다, 언젠가.
그래서 요셉도 예, 빨리 대책을 세워야 될 거 아니에요. 자기가 억울한 누명을 써서 감옥에 갔으니까 평생 감옥에 갇힐 수도 있는 거예요. 누가 풀어주지 않고 누가 도와주지 않으면요, 평생 감옥에서 거기서 갇혀가지고 죽을 때까지 거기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요셉이 이때 어떻게 했냐. 예, 그 현실을 본 게 아니라 언약을 잡은 겁니다. 하나님 자녀는 딱 언약 잡으면 승리하게 돼 있어요. 하나님 반드시 언약을 전달하게 하시고 우리가 진짜 세계복음화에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를 사용하시고 함께 하신다. 딱 이걸 누려버린 겁니다. 근데 이게 갑자기 된 게 아니라 어려서부터 딱 이게 예, 체험이 된 겁니다. 그래서 요셉이 어려서부터 꿈 얘기를 하잖아요. 그, 그 형들은 그 꿈을 듣고서 다 비웃었어요. 그래서 어, 이 꿈을 누구만 들었냐, 이 야곱만 마음에 두었다고 그랬어요. 딱 언약을 아는 사람만 듣는 겁니다. 그래서 예, 처음부터 언약으로 시작해야 돼요. 자꾸 다른 것 가지고 우리가 지금 이 문제 속에서 해결하려고 자꾸 사람들은 방법을 가지고 해보려고 하는데 예, 그거 갖고 안 됩니다. 반드시 복음으로 시작해야 됩니다. 안 된다. 다시 복음으로 시작해야 돼요. 자꾸 된다고 착각하면 안 됩니다. 그게 되는 게 아닙니다. 자꾸 전에 거 막 아까워하고, 아, 옛날에 그래도, 그래도 내가 열심히 했는데 그거 아쉬워하거든요. 근데 그거 하면 할수록 계속 잘못됩니다. 복음 아닌 거는요. 다 언제든지 우리가 언약으로 시작하고 우리가 복음으로 시작해야 됩니다. 이제 내일이 이제 마지막 이천이십이 년이고, 예. 이제 송국 영신 예배 드리고 이제는 이천이십이 년 새로운 이제 시작을 해야 되는데, 항상 우리 복음으로 새로운 시작해야 돼요. 언약을 자꾸 시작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항상 이 유월절이 첫 시작이거든요. 우리나라는 뭐 이렇게 신년 일월이 시작이지만은 이스라엘 항상 삼월 유월절이 그때가 항상 시작이에요. 그냥 그리스도 언약을 붙잡고 딱 시작하면 됩니다. 그 의미를 아는 사람이 성, 승리하는 거예요. 그냥 절기만 지키고 막 뭐 그때 유월절 어린 양만 잡는다. 아무 의미 없습니다. 다 그리스도 언약을 잡고 딱 복음 그걸 우리가 자꾸 시작해야지 승리할 수 있어요.
그래서 항상 하나님이 무, 무슨 일을 시작할 때 항상 이 딱 언약을 잡는 그 시간을 딱 먼저 딱 그 시간을 예, 반드시 먼저 예, 가지고서 그러고서 이제 하나님이 일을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가나안에 갈 때도 신명기가 있잖아요. 항상 그리스도 언약을 잡고. 예, 신명기라는 건 뭐냐? 다시 말씀을 반복한다는 뜻이에요. 똑같은 말씀 또 반복한다는 거예요. 언제든지 우리가 예, 뭐 맨날 들었으니까 또 이 소리 한다 그렇지만 아니에요. 예, 우리가 매일 그리스도로 시작해야 되고 매일 언약으로 시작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딱 이 언약을 붙잡으면 하나님이 딱 이 증거를 하나님이 주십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말이 말로만 끝나는 게 아닙니다. 예. 이 복음은 능력이에요. 능력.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그래서 요셉이 딱 이 언약을 잡을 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증거를 주시거든요. 예. 별거 안 했는데 형통한 자가 됐다고 했어요. 형통한 자. 하나님 살아 계십니다, 여러분. 자꾸 다른 거 가지고 했을 때 우리 고생하잖아요. 그렇죠? 그거 할 필요 없어요. 다 언약을 잡고요. 복음 붙잡고 우리가 형통한 자의 축복을 누려야 됩니다. 그러니까 요셉이 착각한 게 아니라니까, 형통한 게. 그 간수장이가 요셉이 형통하고 범사에 하나님 함께 하시는 봤다고 그랬어요. 불신자가, 불신자가 본 겁니다. 보디발도 그 주인이 범사에 요셉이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모든 걸 다 맡기는 거예요. 요셉이. 요셉한테 모든 게 다 하나님이 형통케 하시고 또 모든 것을 다 되어지게 하니까 다 맡긴 겁니다. 간수장이도 마찬가지죠. 아니 죄수인데 어떻게 요셉의 손에 다 맡기겠어요. 옥중 죄수를 요셉이 다 관리했다니까요. 그 간수가 본 겁니다. 간수장이 본 겁니다. 이 사람이. 그래서 그냥 복을 내린 게 아니라 요셉을 위해서 하나님이 복을 내리셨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이번 연도도 복의 근원이다. 여러분 언약을 잡아야 돼요. 그냥 복의 근원이 아니라 여러분 말씀 따라갈 때 복의 근원이 되는 겁니다. 언제든지 우리가 다 언약을 잡고 다 그리스도에 집중해 버리면요, 여러분 하나님이 역사하시면요 끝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역사는 뭐냐? 전무후무한 거잖아요. 전무후무. 똑같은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응답을 주신 게 뭐 어제나 오늘 똑같고 내일도 똑같고 아니에요. 항상 하나님이 새롭게 하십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는 새로운 피조물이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언제든지 우리가 딱 이 언약을 잡고, 잡고 시작하면요, 하나님 새롭게 하십니다. 예, 누명을 우리가 억울하게 누명 써도 상관없어요. 딱 언약 잡으면 됩니다. 우리가 감옥에 가도 상관이 없습니다. 억울하게. 잘못해서 감옥 가는 거는 뭐 그건 어쩔 수 없지만 억울하게 갈 수도 있잖아요. 그래도 상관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또 이 감옥에서도요, 딱 요셉이 이 총무가 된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딱 여러분의 정체성을 딱 오늘도 확인하고 딱 언약으로 시작해야 됩니다. 그래서 요셉의 얘기를 이렇게 성경에 기록한 거는 옛날 얘기가 아니라 우리에게 주실 응답입니다. 딱 언약을 잡아야 돼요. 나는 요셉이다. 딱 이렇게 우리가 정체성 확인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이거 최고로 누려야 돼요. 오늘. 자꾸 다른 것에 집중하지 말고 다른 것에 생각과 마음 뺏기, 뺏기면 안 됩니다. 우리가. 우리가 최고의 하나님이 어, 언약을 주셔서 이거를 우리가 그냥 언약을 가지고서 뭐 적당히 참고해서 살라가 아니라 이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그 임마, 임마누엘이잖아요. 그렇죠? 어떤 상황도 상관없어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 것 다 이걸 누려야 돼요. 다 복음 붙잡고 승리하고요. 누려야 됩니다. 그래서 이 누림이 있으면요, 모든 사람 다 살릴 수 있어요. 그게 원네스입니다. 그러니까 사단의 특징은 이거 살리는 게 아니에요. 다, 다 죽이는 거잖아요. 그렇죠? 알게 모르게 다 죽이는 거잖아요. 그게 아니라 오늘 현장 갈 때 모든 사람을 다 살리는 겁니다. 뭐로 살리냐? 복음으로. 다. 내가 누리면 다 살아나게 돼 있어요. 자꾸 못 누리면요, 알게 모르게 다 죽이는 겁니다. 가족을 죽이고요. 또 만나는 또 어? 그런 사람들을 다 죽이는 거고, 또 일하는 때 같이 이렇게 만나는 사람들도 다 힘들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자꾸 현실에 집중하지 마시고요. 하나님 반드시 언약을 성취하시고 이루시고 반드시 복음으로 새롭게 하십니다. 그것을 오늘도 기도하고 기대하고 하나님 반드시 전무후무한 응답으로 역사하신다. 이것을 진짜 사실적으로 누리고, 예, 여러분이 다 이제는 예, 굉장한 중요한 사명을 하나님 주신 겁니다. 언약을 딱 전달하고 복음을 증거하도록 하나님이 인도하시기 때문에 여러분도 오늘 딱 하나님이 이 시대를 살리는 딱 중요한 하나님 축복으로 하나님 인도하시고 역사하신 것을 여러분 확신하시고 딱 언제든지 오늘 새롭게 언약을 붙잡고 하나님 모든 위기와 문제 속에서 하나님의 중요한 계획과 시간표 속에 반드시 승리하게 하신다, 이런 확신으로 여러분이 오늘 정말 힘을 얻으시고 승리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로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정말 이 문제와 사건 속에서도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시간표를 볼 수 있도록 영안을 열어주시고, 또 문제를 당한 사람들에게도 정말 우리가 그 문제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복음의 답을 주게 하옵소서. 그리스도의 빛을 비추며 그 현장이 살아나고 가정이 살아나고 정말 언약을 전달하고 정말 하나님의 형통한 증거가 우리의 모든 삶 속에 나타나게 하셔서 하나님의 정말 살아계심을 모든 사람에게 보이고 정말 이 그리스도를 통해 정말 오늘도 승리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 수 있도록 우리 같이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또 하나님의 중요한 또 이 언약을 우리에게 항상 또 새롭게 하게 하시고, 또 하나님 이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를 정말 하나님의 중요한 시간표와 또 하나님 계획 속에서 인도해 주시고 함께해 주시고 승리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정말 이 문제 속에서도 하나님의 계획과 또 하나님의 말씀 붙잡게 하시고, 우리가 하나님 정말 이 세상을 살 때도 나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인생을 주관하시고 다스리심을 알게 하시고 정말 깨닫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 전혀 불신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절대 부족하지 않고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고 지금도 복의 근원으로 하나님 형통한 자로 인도하시는데, 우리가 진짜 언약을 항상 새롭게 붙잡고 이 복음의 능력으로 힘을 얻고 승리하는 오늘 정말 모든 또 만남과 또 모든 하나님 또 사건과 문제 속에서도 이 말씀에 딱 우리가 답을 찾고 그리스도의 언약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성령으로 역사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교회를 놓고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교회 세워주신 담임 목사님에게 성령 충만과 의력을 주시고 하나님 복음의 능력으로 치유되는 역사, 회복되는 역사 있게 하시고 하나님 주신 사명 끝까지 감당하며 또 승리할 수 있도록 우리 같이 기도하시고, 우리 사모님과 김영서 목사님 저에게도 성령 충만 의력을 주시고 모든 사역을 잘 감당하며 하나님 지치지 않고, 지치지 않고 곤비치 않게 하시고 하나님 새 힘을 주셔서 정말 하나님 주시는 말씀만 정확히 증거되고 전달되고 또 이 일을 위해 정말 하나님 동역자와 또 우리 사역자들 또 우리 중직자들이 곳곳마다 일어나게 하옵소서. 또 우리 교회가 정말 복음으로 원네스 되게 하시고 하나 되게 하시고 또 성령으로 충만하게 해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고 우리 성도들도 오늘 말씀 붙잡게 하시고 오늘 모든 이 세상에 살아갈 때도 자꾸 현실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예, 세상 사는 게 만만치 않지만은 오늘도 언약에 집중하게 하시고 복음 붙잡게 하시고 강단 말씀 붙잡게 하시고 성경의 말씀 붙잡고 그리스도 언약을 붙잡고 승리하고 하나님 주시는 새 힘을 가지고 정말 우리가 하나님 모든 곳에 복음의 빛이 비치게 하시고 모든 흑암의 권세, 사단 권세 예수님 무너지게 하시고 우리 성도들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옵소서 기도하시고, 또 오늘 기도하는 것이 또 우리 성전 건축을 계속 놓고 기도하는데 하나님 정말 세계복음화에 건축되게 하시고 우리 Remnant 후대 살리는 건축되게 하옵소서. 또 이제 내, 내일이 마지막 이천이십일 년입니다. 이천이십 년 이제 새로운 하나님, 하나님 시작을 하는데 진짜 언약에 집중하고 또 복음에 집중하고 이제는 하나님 주시는 전무후무한 응답에 새로운 시작되는 그런 응답을 누릴 수 있도록 우리 같이 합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또 세광교회를 이 지역과의 또 현장에 세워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언약의 흐름, 복음의 흐름 속에 하나님의 은혜로 인도해 주신 감사합니다. 특별히 우리 담임 목사님 세워주셔서 하나님이 이 복음을 듣게 하시고 언약을 정말 붙잡을 수 있도록 인도하셨는데 우리 목사님에게 성령 충만과 오력을 주시고 특별히 지금 병상 중에 있습니다. 주님의 피 묻은 손으로 만져주시고 복음의 능력으로 치유되게 하시고 회복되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성령으로 역사해 주시고 인도해 주셔서 하나님이 주신 사명 끝까지 감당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고 승리할 수 있도록 성령이 역사해 주시옵소서. 우리도 사모님과 김은성 목사님 저에게도 성령 충만 오력을 주시고 모든 또 교회를 또 감당할 때마다 하나님이 새 힘을 주셔서 또 이 교회의 모든 또 중요한 또 사역을 잘 하나님의 원하시는 뜻 가운데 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모든 사역 할 때마다 하나님이 정말 주시는 지혜와 능력으로 충만케 해주시고 오력으로 충만케 해주시옵소서. 지치고 곤비치 않게 하시고 모든 질병과 모든 그런 연약한 것을 주님께서 하나님이 완전하게 하나님 치유하여 주시고 회복해 주셔서 하나님 곤비치 않고 또 하나님 주신 새 힘을 가지고 모든 또 사역을 잘 감당하며 우리 성도들에게도 이 언약이 정확히 전달되고 그리스도가 선포될 수 있도록 성령 역사해 주옵소서. 또 이 사역을 감당할 때마다 하나님 돕는 자, 또 동역자와 또 중요한 또 하나님 중직자와 일꾼들이 곳곳마다 세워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이룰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 하나님 말씀 붙잡게 하시고 진짜 이 그리스도의 언약을 붙잡고 하나가 되게 하시고 원네스의 축복 누리게 하시고 소통이 되게 하셔서 이제는 이 말씀 듣고 현장에서도 자꾸만 세상의 현실에 우리가 흔들리는 것이 아니라 오늘도 말씀 새롭게 붙잡게 하옵소서. 그리스도 언약을 붙잡고 가는 곳곳마다 하나님 언약이 전달되고 그리스도의 빛이 비춰지고 성령의 능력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우리 또한 건축에 하나님의 성령으로 역사해 주시고 세계복음화 하나님의 언약을 성취하는 중요한 건축이 되게 하시고 또 우리 Remnant 후대를 살리는 중요한 하나님 건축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문을 열어주시고 성령 역사해 주옵소서. 새로운 하나님 이천이십이 년이 이제 내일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는 이제 하나님 새로운 시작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새로운 시작을 통해서 말씀 주시고 언약을 붙잡고 우리 성도들이 이제 이 언약을 통해 하나님이 하실 것이 보여지게 하시고 또 하나님 중요한 하나님의 계획과 시간표를 또 깨닫게 해주셔서 이제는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우리 모든 성도들이 이제는 하나님 이 새로운 시간 시, 또 시간에 이제는 새로운 해에 하나님 이제는 하나님의 사실적인 언약의 여정 속에 우리 모든 성도들이 진짜 기도하며 또 응답을 누리게 하시고 증인의 축복을 누릴 수 있도록 성령으로 역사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이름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주님의 기도로 예배 마치고 각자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